반갑습니다. 정직한공인중개사 천소장입니다. 소개드릴 낮은 야산은 문경시 영순면 금림리에 위치하였으며 영순면 행정복지센터에서 7분 3.9km입니다.
면적 600평 1983제곱미터 분할 매각이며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임야입니다. 건폐율 40%, 용적률 100%, 4층 이하 건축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하시면 전체 1200평 매입 가능합니다. 묘의장은 매수인 부담입니다. 금액은 협의 가능합니다. 낮은 야산이라 개발행위 및 과수원 등 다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.
금림리 마을은 낙동강 서쪽 연안의 평지지역이며 자연마을로는 빈모산, 미급, 버구리, 작은해, 정자동, 정자무림, 탑골 등이 있습니다.